Multi furniture라는 게 있습니다. 혹시 어떤 건지 아시겠어요?
멀티, 이게 여러 가지 기능을 한다는 건가요?
멀티. 네네.
네, 우리말로 하자면 다용도 가구겠죠.
네.
예, 디자인 상도 받은 가구들인데요.
아.
화장대입니다. 어, 화장품을 위에 많이 놓게 되면 먼지도 쌓이고 사실 굉장히 지저분한데
오.
네.
이렇게 열면 예, 속에 이런 수납도 있고요.
오, 오!
그다음에 어, 큰 거울도 있지만 가깝게 볼 수 있는 이런 거울도 있죠.
이야. 음.
그래서 딱 닫아 놓으면 이게 감춰지고요.
아.
또 티슈가 의외로 공간을 많이 차지, 차지하죠.
그렇죠.
네.
여성들 티슈.
그래서 이 속에다 티슈 박스를 넣어놓고 이렇게 뽑을
어머!
오!
수 있는 게 감춰져 있습니다.
우와!
오.
예.
오.
이야.
그리고 또 이쪽, 예, 여기 열 수가 있는데요. 또 헤어드라이 여기서 많이 쓰시잖아요.
아,
어머!
그러면
오, 진짜 있네요.
있네.
예, 밑에 그냥 콘센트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어, 굳이 뺐다 꼈다 안 하고 그냥 이렇게 넣어서 바로 드라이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 오.
아. 야, 말 그대로 정말 멀티네요.
네.
이야, 최대한 공간을 하나도 잃지 않고 다 쓰는 거네요, 그러니까.
아. 음. 네.
또 이거는 뭘 것 같으세요?
요거요?
네.
이거는 그냥 이렇게 열리는
그냥 뭐,
장식장?
찬장.
수납장 아닌가?
어?
네, 이렇게, 네.
아, 잠깐만, 이게, 이게 어렵, 어?
아, 이렇게
아, 이거 슬라이딩인
이렇게
되네.
거네.
열면요. 어, 이것도 다용도 수납장입니다.
아.
그래서 유리로 돼 있어서 어, 안에 있는, 네, 알
아, 내용물을 알 수 있고.
아.
수가 있고 이렇게 열, 꺼내지는 거죠.
아.
예.
서랍장이.
그렇죠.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왜 우리 항상 그 티나 이런 거 찾을 때 도대체 어느 서랍에 들었는지 몇 번씩 열었다가 찾게 되잖아요.
맞습니다.
맞아.
게다가 유리로 돼 있기 때문에 이런 마카로 여기다가 쓸 수가 있죠.
아.
우와.
아.
티셔츠
칠.
아, 어머, 예뻐.
보이기 때문에 굳이 안 써도 될 것 같긴 하지만 어, 이렇게 활용을 또 할
어. 어.
어.
수가 있습니다.
아.
야, 이거, 이거 좋네요.
좋다, 이거.
야, 이거 진, 어.
깔끔하고 세련된 인테리어는 물론 일상에서 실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을 제안한다. 예술과 생활을 매치하여 우리 집에 멋을 더하고 공간은 더욱 넓게 활용할 수 있는 멀티 퍼니처.
네, 다음은 박성준
어.
네.
선생님께서 또 준비를
네.
야, 이거
해주셨는데요. 조명 제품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이쪽에 지금 보시면은 이것도 조명이거든요.
어, 불이 켜지네요.
은은하게.
아, 이게 안쪽에서
이것도 조명 목적 이외에 추억이 있는 물건이라든가 아이들의 장난감을
안에다가.
어머!
아.
아.
자신의 가족들만의 의미가 있는 그런 조명이 될
어, 좋겠다.
아.
수도 있는 거죠.
전체 디자인은 고정이 돼 있지만 안에다 뭘 넣느냐에 따라서 다른 분위기를 이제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죠.
네, 여기 두 번째 조명을 좀 보실게요.
아, 이게 스탠드예요?
네.
네, 제가 가지고 있는 모자랑 똑같이 생겼어요.
아.
모자 걸이를 모티, 모티브로 한 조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켜놓으면 조명의 역할을 하게 되고요. 소품과 조명을 넘나드는 예술 작품 같은
아.
아.
느낌을 주면서 조명의 역할을 하는 굉장히 스타일리시한 조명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아.